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 사 쪽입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 십구 절까지. 음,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화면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사람들이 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소중한 가치, 그것을 잃게 되고 말았습니다. 어, 당초 사람들도 어, 짐승들과 동일하게 어, 이 흙으로 창조되었었지만 어, 죄를 지은 지금은 어, 그 사람의 본질이 어, 전혀 다른 그 흙으로 어, 전락이 된 것이죠. 그래서 십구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당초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들기는 하셨지만 흙이라고 말씀은 안 하셨어요.
그래서 앞장인 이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우리 화면 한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러니까 음, 이 사람은 어, 이 흙이라는 그 재료가 아니라 그 원재료에 입혀진 그 하나님의 그 형상과 그리고 코에 불어넣으신 생기로 인하여 소중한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좀 전에 십구 절 잠깐 우리 봤지만 하나님께서 이제는 흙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흙. 여러분, 왜 흙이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사랑의 이 소중한 가치를 상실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 속에서 아주 쉽게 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우리 밖에 나가면 우리가 매일 접하는 이 my car, 자동차가 있죠. 이 자동차가 있는데, 예를 들면 그런 일이 이제 생긴 게 아니라 가정을 해서 자동차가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망가지게 되겠죠. 부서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자동차를 쓸 수 있습니까? 못 씁니까? 그러죠. 못 쓰죠. 이제 고장나서 이제 고철이 됩니다. 어, 또한 가정에도 이제 냉장고가 있습니다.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쓰다가 이제 다 고장났어요. 고장나서 더 이상 이 냉장고가 본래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하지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버릴 수밖에 없는, 버려야 되는 어, 폐가전제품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들도입니다. 우리 사람들도 소중한 가치인 뭡니까? 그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를 우리들이 잃어버리면 그냥 흙과 같은 존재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이 형상도 이제는 볼 수도 없고, 그리고 사람답지 못하니까 어떻습니까? 흙의 지저분한 모습만 보여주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면 흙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만 하는 것이죠.
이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그렇죠? 죄의 결과인데요, 참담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흙처럼 꾀죄죄하고 궁상스러워진 사람의 모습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모습은 이 에덴에서처럼 어떤 이 엘레강스하고 뭐 좀 뭐 고상한 그 고상하고 아름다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감쪽같이 사라지고 이제는 두려움과 그리고 부끄러움만 가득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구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면서 찾아오셨지만 십 절에 보니까 이 아담이 하나님의 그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벗은 것이 두려워서 숨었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은 이 하나님의 형상과 그리고 재료인 흙과의 갈등인데요. 어, 조화를 이루지 못하니까 삐걱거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지으면서 살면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진짜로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그래서 죄를 짓고 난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감추고 숨기려고만 하죠. 근데 그것을 감추고 숨기려고만 하면 불안하고 모든 일들이 엉망진창이 되고요. 이렇게 지금과 같이 예배하러 나왔어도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죠. 왜요? 불안하니까 전전긍긍하고 두려움에 쌓여있기 때문이죠. 두려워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흙은 온갖 불순물들을 지니고 있어요. 이 흙이. 그러다 보니까 뭐가 뒤따라오냐면요, 원망이 뒤따라오고요, 불평이 뒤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 아담은 이 하나님과 하와를 원망하듯 자신의 죄에 대하여 핑계거리를 찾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을 볼까요, 함께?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말씀했죠.
여러분, 지금은 이렇게 말씀했지만 앞장의 이 장 이십삼 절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까지 했던 이 아내 하와를 지금은 죄를 짓게 만든 원인 제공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흙으로 돌아가게 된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보통 모습이 아니라 지저분한 모습이죠. 지금까지는 어떤 사이였습니까? 사랑하는 부부 사이였고 아내 덕분에 누린 것들이 진짜로 많았지만 흙으로 돌아가게 되니까, 또 자신이 불리하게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 뭡니까? 면피성이죠. 그걸 묘면해 보려고, 묘면해도 계속 불안은 따르기 마련, 그걸 해결해야 되는데 묘면해 보려고 변명거리를 찾아서 남 탓하고 원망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원고에 넣었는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때는 이천십구 년 시월 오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였습니다. 저희 아기가 이제 육 개월째인가요? 첫 애가 이제 주일 하루 전날인데 이제 밥을 먹고 아기 목욕을 시키고 이제 침대, 아기 침대가 있잖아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 되는데 이제 잘 놀고 소화도 시키고 이제 씻기고 이제 옷을 갈아입히려고 이제 침대가 있으면 아기 침대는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더라고요. 눕혔는데 전에 이제 또 설거지를 하러 이제 갔는데 방에서 이제 갑자기 아기가 사라졌다고, 육 개월짜리 아기가 사라졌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큰일 났죠, 여러분. 지금 심각해졌었는데 그렇게 심각해지지 마시고요. 아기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이게 갈아입히려고 우리 집, 집사람이 옆에 옷 했는데 어, 잠깐 사이에 봤는데 애가 없어요. 어디 갔지? 육 개월 됐는데 육 개월 되면 뭐 애가 어디 가지도 못하잖아요. 네, 큰일 났다 싶으면 보니까 바닥에 있네. 놀렐루야죠, 놀렐루야. 그래가지고 딱 답은 하나잖아요. 떨어진 거예요, 떨어진 거예요, 침대에서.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애기가 울어야 되는데 애기가 얼마나 저처럼 착하면 안 울어요, 안 울어. <laughs> 울어야 되는데, 울어야 되는데. 야, 얼마나 제가 이게 착하니까 목사를 하죠. 할렐루야. <laughs> 용서하십시오. 근데 애기가 안 울어요, 안 울어. 그래가지고 이거 큰일 났다. 애기가 아프면 울어야 되는데 애가 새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막 뒤에 가서 막 짧은 시일 내에 일일구도 전화하고 맘카페도 하고.
근데 다행인 거는 우리가 첫 애기도 하지만 뭘 모르니까 결국에는 애 찾으려고 막 그 한양대병원 가려고 막 갔는데 막 불안하고, 근데 아무 이상도 없대요. 할렐루야죠. 근데 중요한 거는 칠십 센티미터에서 그 육 개월짜리 떨어졌는데 얼마나 마음이 불안해요. 불안해요. 그래서 근데 우리 집사람이 그럴 사람도 아니지만 애 떨어졌는데 저한테 혼날까 봐 숨기면 되겠어요? 당장 아유 처음에 목사님 목사님 여보 여보 애가 사라졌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애가 어디로 사라졌어요? 근데 떨어졌다고 저한테 혼날까 봐 그걸 감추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렇다고 집사람이 던진 것도 아니고 혼자 집 밑에 착륙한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전화위복이 돼서 병원 가가지고 이렇게 건강한 애를 왜 데리고 왔냐고 응급실 가서 그런 얘기를 하긴도 하고, 그 바람에 그때 당시 뭡니까 또 하나님께 은혜 주셔서 더 좋은 일들이 생기고, 이건 또 개인적인 얘기라. 근데 어쨌든 그거를 두려워가지고 애 떨어진 게 이제 저기 할까봐 말을 안 해버리면 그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 우리도 항상 이실직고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면 하나님께서 용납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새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삼 절에 보면 하와는 대단합니다. 끝까지 하와는 뱀에게 누구에게 책임을 돌리죠? 그러죠, 그러죠. 뱀에게 돌립니다. 뱀이 유혹을 했어도 자기가 먹은 거 아니에요. 근데 뱀에게 돌려요. 어떻게 된 게 내 죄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담과 하와 부부가 둘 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잠깐 제가 불안해진다. 아까 제가 우리 집사람 예하더러 집사람이 잘못한 거 아닙니다. <laughs> 집에 가서 안 그래도 지금 힘든데 제가 오해하게끔 설교도 혼날까 봐 죄 지은 건 아니지만, 근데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정하지 않고 덮으려고 하고 두려움과 불안에 떨면서 살아요. 그냥 떳떳하게 인정하고 죄 지었다고 하고 회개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두 손 들고 가면 되는데 항상 면피성으로 살죠. 그런데 내 죄라고 인정하지 않는 것은 하와뿐만이 아니죠. 아담과 하와 부부가 둘 다 똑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죄인들의 특징적인 모습은 회개하지 않고 책임이나 의무를 지지 않고 피하려고만 하는 면피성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저 핑계, 원망, 불평이 마음속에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아담은 아내인 하와를 원망하고 하와는 또 뱀을 원망하는데요. 결국에는 그 마음속에는 아내인 하와를 주신 하나님과 그리고 뱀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마저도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억수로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죄가 대를 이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불평과 원망, 이 서로 간의 관계의 불편이 대를 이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뒤에 사장으로 가보면 형제 살육의 내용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가인이 이 아벨을 죽였는데요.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너무 황당하지 않, 않았습니까? 본인이 그 예배를 잘못 드렸으면서 동생 아벨을 미워하고 원망이 가득 차서 쳐 죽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흙먼지를 날리며 사는 인생들은요, 이 흙먼지를 대를 이어가면서 지저분하게 여전히 날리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다양하게 나타나죠. 성경에 보니까 먼저 해산의 수고를 하게 됐는데 우리 십육 절을 한번 볼까요? 십육 절 보여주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이렇게 귀한 생명이 태어날 때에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큰 고통이 생기게 된 것입니까? 죄를 짓고 흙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생육하고 그리고 이 번성하는 것, 이것은 복으로 주어진, 주어진 것이라고 했는데 고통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이 어리석은 사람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의 불순물이 들어왔고 큰 아픔이 찾아왔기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짐승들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뭐 짐승들이 돼, 돼보지 못해서 뭐 모를 수도 있겠지만, 뭐 동물의 왕국에 그 보면 다른 동물들이 새끼를 낳으면서 우리 사람들처럼 뭐 죽을 것처럼 뭐 고통스러워지는 않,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복으로 주신 생육과 번성의 인간들이 지은 죄로 인한 그 고통이 담겨졌기에 해산의 수고로 고통을 경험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또 이것뿐만이 아니죠. 그 관계에 있어서도 불편함이 생긴 것이죠.
그 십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는 남편이 여자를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했던 그 아내이자 그 사랑스러운 그 뭡니까? 아름다운 관계가 죄로 인해서 불편한 관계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에 살다 보면 벌써 오래전에 적과의 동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십칠 절 십구 절의 말씀은 인간이 수고하고 땀을 흘려야만 먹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또한 땅에서는 가시덤불과 그 엉겅퀴를 낼 것이기 때문에 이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인간은 고생을 해야만 할 것이고, 그리고 뭡니까? 마지막으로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 그렇죠? 우리가 죽음이란 관문을 통해서 나아가지 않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인간의 죄로 인한 흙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겪게 되는 고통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까지 고통을 말씀드렸는데 희망이 사라진 것은 아니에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흙으로 돌아갈 사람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것은 다시 우리를 고통 속에 방황하고 있는 우리들을 어떻게 합니까? 빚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회복과 치유해 주시겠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여주시죠. 우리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원수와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이 말씀은요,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아주 많은 상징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나오는 뱀은 사탄의 상징이고요. 그 다음에 여자의 후손은 오실 메시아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오실 우리 메시아께서 인간을 죄에 빠뜨린 이 사탄의 머리를 밟아 승리하심으로써 인간들을 죄와 그리고 사망의 덫에서 건져내심으로 치유되는 것을 예언하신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했어요? 그러죠. 죄를 지었죠. 사람들이 죄를 지었지만 사랑의 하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근원적인 해결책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보배롭고 존귀한 자임을 드러내고 그 귀한 가치를 알릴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화면 보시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보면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 말씀 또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보여주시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흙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입니다. 흙이 아니라 보배를 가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우리가 스스로 흙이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파괴하지 마시고요. 진정한 흙이 되어서 주님의 손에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맡겨진 우리를 뭡니까? 그분이 나를 빚어주셔서 존귀한 사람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또 마지막으로 말씀 한 구절도 봅니다. 보여주세요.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그냥 펄펄 날리는 흙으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십니까? 세상이 좋으십니까? 모든 걸 다 내려놓읍시다. 이제부터는 토기장이신 우리 주님이 새로운 형상으로 빚어주시기를 우리 다 같이 소망하십시다. 주님의 능력에 이를 위해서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그러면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작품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바라옵기는 우리가 믿음을 가져서 나의 삶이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나를 만지시고 나를 얼마든지 고치실 수 있으신 주님께 온전히 맡겨서 새롭고 놀랍게 나의 남은 인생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창조적인 사명들을 잘 감당해내는 우리 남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구원의 하나님, 저희들 오랜 시간 동안 더럽고 더러운 그 모든 죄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에 오직 은혜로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오나 저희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흙먼지 날리는 지저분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셔서 그 지은 죄를 아담과 하와처럼 면피성으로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회개하고 다시 나를 만지고 고쳐주셔서 아름답게 빚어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의 삶이 새롭고 놀랍게 업그레이드 되어서 장차 우리가 받는 구원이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반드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듣게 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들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주기도.